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야 됩니다. 일 번, 이 번은 보시면은 네, for example로 되어 있고요. On the other hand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예시고요. 이거는 역접이에요. 예시라 그러면 앞에 있는 내용과 이어지는 내용이 나오겠죠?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거니까. 역접은 어때요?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반대되는 내용. 그러면 이 A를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앞뒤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먼저 A 앞에 있는 문장 볼게요. From the optimist point of view. 아, optimist는 뭔지 아시죠? 이거는 낙천주의자예요. 낙천주의자들의 관점으로부터는 세상이 뭘로 가득 차 있어요? Full of potential opportunities. 잠재적인 기회들로 가득 차 있어요. 낙천주의자들이니까요. 반대주의, 이거는 뭐예요? 반대되는 말이죠. 비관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낙천론, 낙천주의자, 비관론자 이미 지금 대조가 되고 있죠. On the other hand가 들어갈 확률이 높겠네요. 그 뒤에 있는 내용 한번 볼게요. 뭐를 보냐면 주로 negative aspects of everything around. 그들 주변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negative aspects를 봐요. 부정적인 부분만을 보는 거예요. 완전히 반대가 되고 있죠. 답은 삼 번, 사 번 중에 하나일 거고요. Thinking of all the potential dangers and pitfalls on the way. 뭘 생각하냐면 잠재적인 위험을 생각하고요. 함정을 생각해요. 비관론자들은 거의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미래에 대해서. 그러니까 염세주의적이라 그러죠. 미래에 대해서 little hope. little이라는 거는 무조건 not이 뜻이라 그래요. 그렇죠? not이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뒤에 문장을 한번 보려고 봤더니 besides 아니면 consequently 나와 있네요. 보실까요? 자, 비관론자들은 수동적인 경향이 있대요. 도전에 직면했을 때. 도전에 직면했을 때 수동적이에요. 자, 그럼 앞에 있는 문장 한번 볼게요. 미래에 대해서 희망이 있다, 없다? 희망 없어요. 미래에 대해서 희망이 없기 때문에 도전을 만났을 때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동적이어지는 거죠. 그죠? Believing, 뭐라고 믿기 때문에, 뭐라고 믿으면서 그들이 노력이 futile anyway. 공허하다. 노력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무효하다라는 거예요. futile이라는 거는. 그죠? 그러니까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거. 왜냐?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으니까. 앞뒤 내용이 어때요?
앞뒤 내용이 어때요? 그냥 보충인가요? 이거 그냥 besides는 게다가고요. consequently는 결과예요. 결과. 결과적으로. 그냥 보충이라고 보기에는 앞뒤 내용이 지금 원인과 결과에 맞겠죠. 겨- 원인과 결과에 해당이 되지 않겠어요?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노력이 다 쓸모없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도전을 만났을 때도, 어떤 도전적인 일이 내 직면을 했을 때도 수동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앞에 있는 내용 읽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읽어도 돼요. 사실 천천히 읽으면서 보셔도 돼요. 그렇죠? 읽으면서 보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optimist와 어, pessimist에 대한 대꾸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어, 이 두 개가 지금 비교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앞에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크게 보시면은 이 앞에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A번 앞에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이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지금 예시가 나오거나 혹은 역접이 나오거나, 그죠? 아니면은 뭐 결론이 나오거나 이 세 가지가 있겠죠. 크게 보시면. 네. 근데 여기에선 지금 역접이겠죠. 그렇죠? 여기에 있는 내용과 여기에 있는 내용이 반대되는 내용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내용은 서로 인과관계가 되겠죠. 네. 원인과 결과가 되겠습니다.